자치주 창립 70년대 당중앙과 공무원, 성당위와 성정부의 정확한 용도와 다함없는 배려하에 연변에는 종합실력이 큰 폭으로 제고됐을 뿐만 아니라 민생복지가 뚜렷이 증진됐으며 사회주의 현대화 신연변 전면 건설의 로정에서 참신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RCEP 연변 다국 수출입센터가 오늘 연길국제공항 경제개발구에서 개관했습니다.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 관련 행사의 순조로운 진행을 보장하고서 우리 주 각 부문에서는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9월 2일 금요일, 음력으로는 8월 초일입니다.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기념일까지 하루 남았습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치주 창립 70년래 당중앙과 국무원, 성당위와 성정부의 정확한 령도와 다함없는 배려하에 전주 여러 민족 인민은 일심 단결하고 분발 진취하면서 휘황찬란한 성과들을 따냈습니다.
연변은 종합실력이 큰 폭으로 제고됐을 뿐만 아니라 민생복지가 뚜렷이 증진됐으며 사회주의 현대화 신연변 전면 건설의 로정에서 참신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자치주 창립 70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주 일련의 자치주 창립 경축 중점 공사가 륙속 준공돼 사용에 교부되었습니다. 연길시 중환로 4기, 쾌속 공공버스 BRT, 서산거리, 연하로 연장공사가 정식 개통돼 주민들의 획득감, 행복감이 한층 제고되었습니다.
四车道，然后路比较宽敞，然后红灯也比较少，所以说为我的工作和生活中带来了很多的便捷。
연길시 쾌속 공공버스 BRT는 1기 공사 전반 길이가 7.6km로 연길서역에서 연길공원에 이릅니다. 쾌속 공공버스를 이용하는 승객들의 승차감도 만점입니다.
比以前要省了10多分钟要有的。我感觉这样的话，我们出来的时候也特别方便。如果要真的上西站呢，更方便了。政府出台这个呀，虽然投资一些，还是老百姓受益的很多。
해민, 리민의 좋은 공사들이 대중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요즘 연길시 불화통화 도시구간 수리 종합정돈 대상과 불화통화를 포함한 연변주 가야하 연길시 도시구간 홍수방지 박약고리 정돈 대상이 한창 건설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대상들이 완공되면 홍수방지 표준을 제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불화통화 연선 경관을 개선하고 도시 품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치주 창립 경축 현례 공사 중의 하나인 연길시 전민건강체육중심 개조공사도 예기대로 준공돼 주민들과 대면했습니다. 많은 주목을 받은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 중점공사인 연길 아리랑 축구공원은 개방되자마자 많은 주민들이 찾아왔습니다. 자치주 창립 70주년을 맞아 희사가 끊이지 않습니다. 자치주 창립 경축 중점공사인 훈춘시 100만 톤 수입 석탄 산업단지 대상이 분망하게 건설을 진행하고 있는데 명년 4월에 준공돼 사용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대상이 완공되면 훈춘 통상구 석탄 저장량 및 물동량을 1층 증가하고 석탄 노출 하역으로 발생되는 환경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然后目前项目建设，主要是做土方回填、水稳、混凝土，以及我这个基础施工。下一步准备进行钢结构施工。目前完成产值约9500万左右。我们的目标是在12月底，全部完成，然后明年4月30号正式竣工验收，投入使用。
그늘내 성당위 성정부의 대폭적인 지지하에 우리 주에서는 민생복지를 지속적으로 증진시켰습니다. 도시와 농촌 상주 주민 인당 평균 가처분 소득이 연평균 각기 7%와 8% 증가했고 도시 신증 취업 인구가 15만 4천 명에 달했으며 도시 농촌 실업 등기율이 4.5% 이내로 통제됐습니다. 사회 최저 보장 기능이 지속적으로 증강됐습니다. 도시 농촌 주민 기본 의료보장제도 통합, 기본 양로보험 법정인원 전면 피복을 실현했으며 장기 돌봄 보험제도 시점과 타 지역 진찰 직접 결산이 실시됐습니다. 주 현향 3급 양로봉사망이 더욱 보완됐고 고아 양육 표준이 전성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퇴역군인과 우대 무휴 대상 봉사관리 보장 능력이 뚜렷이 제고됐습니다. 촌위생실 건설 및 마을 의사 배치가 전성 선두를 달리고 약품, 소모품 집중 구매 및 명차액 판매가 전개되고 선진료 후지불이 실행돼 주민들이 병 보이기 어렵고 치료 비용이 비싼 문제가 효과적으로 완화됐습니다. 아울러 문화교육 사업이 꾸준한 진보를 가져왔습니다.
近5年来呢，泉州新建公办幼儿园23所。2021年，泉州的学前3年毛入园率已经达到了95.6%。基础教育方面呢，8个县市在全省率先通过了国家义务教育基本均衡评估验收，所有义务教育学校的标准化建设也均达到了国家建设标准。职业教育方面呢，泉州8所中职学校全部进入到了吉林省100强学校的行列。民族教育方面呢，我州以铸牢中华民族共同体意识为主线，积极稳妥推进民族中小学国家通用语言文字教育教学工作，教育质量在全国少数民族地区始终保持在领先位次。
오늘날 연변의 거리를 거니노라면 도로가 더 넓어지고 녹색 식물이 더 많아졌으며 환경이 더 아름다워지고 더 멋진 야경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도시 농촌 환경이 보다 좋아졌습니다. 전주적으로 도시 노후 주거단지 5만 8천 가구를 개조했고 9만 4천 가구의 가옥 소유증이 없는 주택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농촌 수돗물 보급률이 98.5%에 달했고 농촌 화장실 혁명이 지속적으로 추진돼 농촌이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RCEP 연변 다국 수출입센터가 오늘 연길국제공항 경제개발구에서 개관했습니다.
개관식에서 관련 책임자가 연길 보세물류 중심 B형 및 RCEP 연변 다국 수출입센터 기본 정황을 소개했습니다. 이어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연길시 당위석인 조영호, 주당위 상무위원이며 부주장인 리건군이 RCEP 연변 다국 수출입센터 개관 가동 버튼을 눌렀습니다. 연길국제공항 경제개발구 보세물류중심 B형 대상은 총 투자가 5억 800만 원이고 부지 면적이 13만 평방미터를 웃돌며 RCEP 연변 다국 수출입센터는 이 대상의 한 부분입니다. RCEP 연변 다국 수출입센터는 3층 건물인데 1, 2층은 다국 전자상거래와 대외무역 대종상품 판매구역이고 3층은 수출상품 전시구역입니다. 다국 전자상거래 업무는 보세물류 중심의 다국 전자상거래 종합봉사 플랫폼에 의탁해 보세화물 비축, 보세상품 전시, 보세거래, 다국 전자상거래 체험 등 기능을 실현했습니다. 목전 이 중심은 다국 전자상거래 공공봉사 플랫폼을 구축해 수십 개 나라의 100여 가지 수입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장춘 흥룡 종합보세구와 통로 접목을 실현했습니다. 대외무역 대종 상품은 주로 한국, 일본, 러시아 등 나라의 국제무역 상품을 인입했으며 수출 상품 전시구역은 대건강산업과 스마트 제조업 두 가지 수출 상품 주도 산업을 집중 전시했습니다.
如果是一般商品的购买的话，那我们的消费者需要到我们的跨境进出口的展示中心，到这儿来去体验去购买。如果说您想购买跨境的商品，有两种渠道，一种呢是到我们的澳洲免税直采旗舰店去现场来感受这个商品的这种购物的体验，然后同时在我们的手机上通过我们的跨境电商平台的 APP 去购买。
RCEP 延边跨境进出口中心通过搭建 RCEP 加跨境电商进出口综合服务平台，打通跨境货物流通线上线下双向通道，填补了延吉市跨境电商1210业务的行业空白，促进真正意义上的国内大循环为主体、国际国内双循环的新发展格局。
중국 장백산 인삼산업발전 고차원 포럼이 1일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주정부에서 주최하고 안도현 인민정부에서 주관한 이번 포럼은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70주년을 경축하고 연변 인삼산업 브랜드 및 인삼 펩타이드 제품의 지명도를 1층 제고하려는 데 취지를 뒀습니다. 부주장 정군이 개막식에 참석해 축사를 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장백산 인삼 브랜드 구축, 인삼, 인삼 펩타이드 산업발전 추동을 주제로 했습니다. 포럼에서 농업농촌부 향촌 산업발전사 2급 순시원 진건광, 북경 범화집단 리사장 양천거, 길림농업대학 중약재학원 원장 왕영평 등 인삼업종의 전문가 학자 6명이 주제 연설을 발표하고 인삼 전반 산업사슬 고품질 발전 각 고리를 둘러싸고 주제 연구 토론을 진행하면서 연변 인삼산업과 인삼 펩타이드 산업 고품질 발전을 추동하는 데 청사진을 그리고 길을 탐색했습니다. 활동기간 회의 참가 인원들은 안도현에서 국약 펩타이드 유한회사를 참관했습니다. 활동 주최 측에서는 또 온라인 생방송으로 장백산 인삼 제품 및 현지의 양질 농산물을 판매해 향촌진흥에 조력했습니다. 2012년 우리 주에서는 발전 기회를 다잡고 전성 첫 인삼 산업 발전 촉진 조례를 출범해 정책 지지로 전주 인삼 산업의 발전에 더욱 높은 차원으로 매진하도록 힘껏 추동했습니다. 목전 연변 지역 인삼 산량은 길림성 총량의 절반을 차지하는 가운데 길림 오동 집단, 국약 펩타이드 등 유명 기업들에서 연변에 투자하고 쾌속 발전을 이루어 전성 인삼 정밀 심층 가공의 선두 기업으로 부상했습니다. 연변 인삼산업 자원 우세를 잘 활용하고 길림성 일주 육상 고품질 발전 전략에 깊이 융입하고자 주당위 주정부에서는 2019년부터 연변 중국 인삼밸리를 건설하기 시작했는데 2030년에 이르러 장백산 인삼 연간 생산액이 300억 원에 달하고 5개에서 10개의 국내외 유명 인삼기업 브랜드를 육성해 연변을 세계 인삼산업 중심 도시로 구축하게 됩니다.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대회가 9월 3일 주 정무중심 남쪽 광장에서 거행됩니다. 당일 저녁 7시부터 7시 30분까지 연길시 당위와 정부에서는 불화통화 남한 아리랑 축구광장 맞은편에서 휘황한 70년 아름다운 연변 대형 음악 꽃불 야회를 펼치게 됩니다. 목전 각 부문에서는 경축 행사의 순조로운 진행을 보장하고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면적이고 적시적이며 정확하고 안전하게 높은 질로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대회 성황을 보도하고 전방위적으로 연변 형상을 전시하고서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에서는 여러 측과 조율하고 알심대로 조직하며 세밀하게 준비해 정리의 보도팀을 구성한 가운데 라디오 방송, TV 채널, 뉴미디어 클라이언트를 통해 다양한 플랫폼과 형식, 경로로 자치주 창립 경축대회를 보도하게 됩니다.
要分三个区，一个是技术区，一个是导播区，还有一个音频区。外部那个一线的话是保障那个摄像机它的画面和音频是正常的话就没有问题了。
내일 모두가 주목하는 경축대회 관련 보도는 연변 위성 채널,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조선어 종합 채널, 조선어 뉴스 종합방송, 한어 뉴스 종합방송, 교통문예 방송, 관광방송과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사이트, 연변 정보넷, 연변 방송 APP 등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산하 각 방송 플랫폼에서 동시에 방송됩니다.
9월 3일 저녁 7시 30분 연변 위성 채널에서 실황 녹화를 방송합니다. 휘황한 70년 아름다운 연변 대형 음악 꽃불 야회가 열리게 되는 현장에서 삼일꾼들이 화염대를 세우고 꽃불 관련 설비를 진열하며 선로를 연결하면서 바삐 돌아치고 있습니다.
明天的话，我们有一个字幕烟花，还有图案，还有我们那个高空的数字烟花，明天上午都会在这边呈现。然后这边还有一个52米高的一个立柱，特效立柱烟花啊，3D 的，会上午会安装在这边啊。整个的话就是我们明天在中午12点之前，所有的烟花会安装完毕，然后下午3点钟之前，我们的一些设备的调试、信号的对接都会进行完毕。
이번 음악 꽃불 야회는 연길시 불화통화 남한 아리랑 축구 광장 맞은편에서 열리는데 불화통화 북한 및 아리랑 축구 광장이 시민들의 집중 관람 구역입니다. 꽃불 야회는 장장 28분간 지속될 예정이며 공중 꽃불, 특수효과 꽃불, 기동식 특수효과 꽃불, 무연 랭광자막 꽃불, 특수효과 공중조형 숫자 꽃불 등이 포함됩니다. 자치주 창립 경축 관련 행사의 순조로운 진행을 보장하고서 3일 오전 연길시는 주정무중심 부근의 덕태거리와 덕태서거리, 공원로의 부분적 도로 구간에 대해 교통관제를 실시하게 됩니다. 한편 3일 저녁 7시부터 7시 30분까지 진행하게 되는 꽃불 야회에 대비해 연길시에서는 경찰 230여 명을 출동시켜 꽃불 야회가 열리게 되는 불화통화 남한과 아리랑 축구 공원 주변에 57개 지점을 설치해 꽃불 야회 기간 교통안전을 전력 보장하게 됩니다. 관련 부문은 경축 행사를 보러 가는 주민들이 보행 또는 공공버스를 타고 출행해 교통체증 또는 교통사고 발생을 피면할 것을 바랐습니다.
9月3号晚上呢，我们的重点管控区域呢，主要是放在了新民桥以东，还有咱们天池大桥以西的重点区域，包括我们远端呢也实施了控制，包括金大来北街、梨花路，包括长白山西路等重点路段呢，我们也布控了警力，加强这个远端的控制，减少这个中心厂区的交通压力，使咱们这个交通秩序呢良好，确保咱们市民呢在观看过程当中的出行的交通安全。
주 기상국의 기상정보에 따르면 9월 3일 연길에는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온은 섭씨 10도에서 26도 사이겠고 바람이 작게 불고 기온이 적절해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대회를 펼치는 데 유리하겠습니다.
주당위 선전부 주문학예술계 연합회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에서 공동 개최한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 연변 명곡 특별음악회 붉은의 변강비춘회가 9월 1일 성대하게 열려 전주 여러 민족 대중에게 한 차례 음악 성년을 선사했습니다.
我现在所在的位置是延边广播电视台的演播厅内，这里正在进行的就是红太阳照边疆的专场音乐会。在这瓜果飘香、丰收在望的时节里，延边各族人民群众用一首首动听的歌曲，赞美着家乡70年来取得的丰硕成果，也用歌声表达着对家乡的热爱。
음악회는 자치주 창립 경축의 노래의 활기찬 선율로 막을 열어 관중들을 70년 전 자치주가 갓 창립됐을 당시 인민들이 환호하며 즐겁게 노래 부르던 전경으로 안내했습니다. 전반 음악회는 연변의 휘황한 발전 로종을 주선으로 했으며 사회주의 건설 초기, 개혁 개방, 아름다운 미래 세 개 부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공연 종목은 경전과 새 작품을 융합해낸 바 붉은 해 변강 비춘의 진달래 등 모두가 익숙히 알고 있는 연변 명곡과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을 위해 징집한 우수 작품들이 무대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가수와 배우들은 알심대로 연마한 기회로 우리 주 민족 단결, 사회 안정, 경제 발전, 생태 양호, 변방 공고, 인민 안거락업의 기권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치주 창립 70주년 경축에 짙은 명절 분위기를 더해주었습니다.
今年是延边州建州70周年，我带着全家一起来，能亲临现场聆听这么一场歌颂咱们家乡的音乐会，我就感觉到很激动，然后也很振奋人心。我感谢这些演员还有乐团能呈现出这么精彩的演出。最后祝我们的家乡延边能越来越好。
주당위 선전부 주문화라디오 텔레비전 방송 및 관광국에서 주최하고 연변 군중예술관에서 주관, 연변 희곡 전승 촉진회에서 협찬한 성세 연변정 제1회 전국 소수민족 경극 동호인 초청시합 시상식 및 정품 종목 전시 공연이 8월 30일 연길에서 있었습니다. 성세 연변정 2022 제1회 전국 소수민족 경극 동호인 초청시합은 자치주 창립 경축맞이 백화 제방 계를 해민 공연 중의 하나로 올해 5월부터 시작됐습니다. 각지에서 육속 선발 시합을 개최해서 최종 30명 선수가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这些选手不是专业演员，却也是多年戏曲爱好者，有着丰富的参赛经验。这些演员来自安徽省、河北省、云南省、江苏省、黑龙江、吉林等地的30名参赛选手，参加比赛。有汉族、侗族、回族、朝鲜族等5个民族。年龄最小的选手是8岁，最年长的参赛者已经达到78岁了。
정품 종목 전시 공연에서 평심위원과 수상 선수가 함께 무대에 올라 공연을 했는데 평심위원 명인이 공연한 전통 경전극도 있고 수상 선수가 공연한 현대 경극, 경가도 있었습니다.
공연은 전통과 현대의 만남으로 중국 전통 희곡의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면서 잊을 수 없는 소수민족 희곡 성년을 연출했습니다. 내일은 연변 조선족 자치주 창립 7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우리 주 곳곳에서 명절 분위기가 더욱 짙어지고 있는데요. 연길시 불화통화 연안을 따라 갖은 조명들이 건물을 오색영롱하게 단장해줘 도시를 더욱 아름답게 빛내줍니다.
렌즈를 따라 그 아름다운 모습을 함께 감상하시죠. 지금까지 연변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